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1. 아담한 크기에서 강렬한 기능을 담아낸 다재다능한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소형이지만 43mm full range 드라이버와 55mm passive 라디에이터에 dual 사운드 시스템이 6W RMS의 풍부한 소리를 제공하고요. 공간 가득한 베이스 표현까지 뛰어납니다. 웅장한 분위기를 위한 ambient light가 전면에 장착되어 다양한 동기화 조명 효과로 청각과 시각 모두 만족시켜줍니다. IP67당 소방균 등급으로 우천이나 야외 활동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고요. 최대 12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해 하루 종일 음악을 즐기기에 충분합니다. 블루투스 6.0 기술을 기반으로 스테레오 pairing 및 multi-point 연결도 지원해 두 대의 기기를 동시에 연결하고 쉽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또한 noise cancelling이 적용된 고감도 MEMS 마이크가 내장되어서요. 통화 중에도 또렷한 음질을 유지합니다. 넘버 2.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가성비 용품인데요. 실사용이 떨어진다, 가정에선 불편하다는 분도 계세요. 미니 세탁기로서 기존 가정용 세탁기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걸레, 행주와 같이 소량 세탁할 때 꽤나 요긴하게 쓰여요. 저의 경우 차량 세차 타올 세탁용으로 주로 사용합니다. 걸레를 세탁기에 넣고 일반 옷과 함께 돌리기 꺼려하는 분들 많죠. 옷과 걸레를 구분해서 세탁하고 싶을 때 써보세요. 간편하고 한두 개 세탁하기 딱 좋은 사이즈로써요. 간편하게 소량 세탁 후 말려서 사용하는 용으로 주로 사용합니다. 일반 세탁기와 비교하기엔 불편함이 한계점이 있습니다. 접이식으로 여행 다니면서 여름에 티셔츠 한 개 세탁용으로도 좋고요. 활용성은 소량 또는 걸레 위주의 세탁 용도로 꽤나 괜찮은 제품입니다. 넘버 3. 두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좋은 리빙 박스죠. 한국인 구매자 굉장히 많은 인기 모델이고요. 이거 사용하면서 기존 리빙 박스 모두 정리할 만큼 만족도 높아요. 사이즈도 S 사이즈부터 X라지까지 크기별 선택 다양해요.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서 보관할 수 있기에 공간 활용 뛰어나고 모든 면을 통한 개폐가 가능해 어떤 모양으로 수납해도 어디에 놓던지 물건 꺼내기 너무 좋아 실용성이 뛰어나요. 큰 사이즈 제품은 실리카겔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커버에 제공합니다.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도 편하고 층층이 쌓기도 좋은 구도 제품으로 사용하지 않는 겨울철 이불과 각종 액세서리 수납용으로 쓰세요. 가격 대비 만족도 상당히 좋아 리빙박스 대신하는 용도로 강추해요. 넘버 4. 내 컴퓨터의 온도와 사용량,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예요. 보통 AIDA 64 소프트웨어를 통해서만 구동하는데요. 해당 제품은 자체 소프트웨어를 통해 구동하기 때문에요. 프로그램 설정을 어려워하는 초보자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체 소프트웨어를 통해 직관적인 UI 화면 선택만 하면 됩니다.
CPU 사용량과 온도, 메모리 사용률, 그래픽카드 온도, 하드디스크 사용량, 네트워크 연결 상태까지 한꺼번에 확인할 수 있고요. 3.5인치 디스플레이를 통해 단독으로 구동이 되는 방식입니다. 매번 사용량 정보를 보기 위해 위젯 설정을 하지 않아도 되고요. 전용 도킹 제공하며 PC와 USB 연결만으로 바로 구동됩니다. 여러가지 PC의 작동을 확인할 수 있어 많이 꾸미기로 사용하는 물건입니다. 넘버 5. 샤오미 블랙박스보다 인기 더 많은 모델입니다. 화질, 기능 모두 더 괜찮다는 평가받는 모델이고요. 2K 및 4K, HDR 영상 녹화가 가능한 고성능 차량용 블랙박스입니다. 소니 스타비스2 IMX675 이미지 센서를 탑재해 선명한 화질로 기록합니다. 전면 카메라는 최대 2560 1440p 60프레임 해상도로 넓은 140도 시야각을 제공하며 HDR WDR 기술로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디테일을 균형 있게 잡아줍니다. 또한 5기가 및 2.4기가 와이파이를 지원해 스마트폰과 빠르게 연결해 영상 미리 보기 다운로드 설정 조정이 가능합니다. 내장 GPS 로그 기능으로 위치, 속도, 시간 데이터를 함께 저장 지원합니다. 자동 루프 녹화, 이벤트 감지 및 버퍼드 주차 모드 등 다양한 녹화 옵션을 제공해 주정차 중 상황 모두 자동으로 기록 가능합니다. 넘버 6. 알리 공식 가성비의 끝판왕 제품인 JONR 건습식 청소기입니다. 그만큼 판매도 많이 되고 사람들이 많이 구매하는 제품이고요. 청소기 하나로 건식과 습식, 물걸레까지 한 번에 가능해요. 매번 나눠 청소하기 번거롭고 청소기에 음료물이라도 잘못 빨아들이면요. 청소기 내부의 음료 냄새 때문에 완전 분해해서 며칠을 청소하기도 했었어요. 이런저런 문제로 건식 청소기에 물이 들어가거나 하면은요. 연기리직한데 이 제품은 그냥 물과 먼지 한꺼번에 막 청소할 수 있어요. 오수통에 오물과 먼지가 한꺼번에 쌓이기 때문에 정리도 편하고요. 이런 청소가 또 싫은 분들도 있으니 건식만 쓰거나 물 청소만 따로 사용하세요. 건습식, 물걸레까지 한 번에 다 되고 각각 독립적으로도 작동이 됩니다. 그러니 이런저런 걱정 말고 사용해보세요. 가성비 정말 좋고 청소 편의성이 높은 제품입니다. 쿠폰들이 살아있을 때 빨리 구입해야 하는 구입 1순위 제품입니다. 넘버 7. Zaopin Z1 PRO gaming 마우스로 비누 마우스로 알려진 모델입니다. 가성비 gaming 마우스 유저들로부터 잘 알려진 제품입니다. 로지텍 지슈라보다 뛰어난 스펙 갖추고 가격 저렴해 인기 많고요. 불과 46g 무게 노링 마스터 칩, 후아노 스위치, PAW3395 칩셋 탑재했습니다. 플래그십 마우스에 탑재된 스펙 그대로 탑재를 했습니다. 200mAh 용량과 500mAh 용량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대부분 마우스의 크기가 다소 크기 때문에 작은 플래그십 마우스 찾는다면요. 이 제품이 딱 좋은 디자인과 크기 갖추고 있네요. 실제로 FPS 게임을 즐기는 분들은 손안에 들어오는 작은 마우스 선호하는데요. 일반적인 마우스에 비해 좀 더 작은 크기 갖추고 있어서요. 작은 크기의 플래그십 마우스 찾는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넘버 8. 출시하자마자 구입해서 잘 쓰고 있는 모델입니다. 11.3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인 IMAGEBON H50 모델이에요. 단점은 하단에 각종 연결 포트가 위치를 하고 있다는 것을 제외하면요. 360도 전면 4K 블랙박스 채용했고 5초 부팅으로 부팅도 빨라요. 간혹 꺼짐 현상 겪는다는 분들이 계셔서 매일 운전하면서 확인하는데요. 아직까진 이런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아 충전 케이블 문제가 아닐까 싶네요. 간혹적이면 제공되는 시거잭 타입의 전원 케이블로 사용하시거나요. 혹은 USB 시거잭에 USB-C로 전원 연결을 해서 사용하신다면요. 최소한 포트 출력당 PD 30W 이상의 시거잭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전원 출력이 불안정해서 꺼짐이 발생하는 문제가 아닌가 싶은 생각해봅니다. 카플레이 모니터 중 유일하게 자동화면 밝기 갖추고 있어 잘 쓰고 있고요. OBDPEAK과 이미지본이 가장 알려진 카플레이 모니터로서요. IMAGEBON 제품을 유독 고집하는 게 자동화면 밝기 기능 때문입니다. 가성비 뛰어난 11.3인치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니터예요. 넘버 9. 빔 프로젝터는 다른 기능 볼 것 없이 무조건 밝기가 깡패인데요. 그만큼 밝기에 따라 가격 차이가 꽤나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HY350 모델인 해당 제품은 580안시의 밝기를 갖추고 있어서요. HY300 대비 무려 2.5배 더 밝은 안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화질이 더 선명하고 밝아 시청이 한층 더 좋아진 모델입니다. native 1080p 지원에 4K 출력까지 지원해주고요. 블루투스 5.0과 와이파이 6 지원은 동일하네요. 프리스타일 형태의 디자인을 벗어나 빔 프로젝터 전형적인 디자인 갖췄습니다. 화질과 밝기 고려하신다면 무조건 이런 제품 선택하는 게 좋아요. 가격도 초반 출시보다 많이 저렴해진 만큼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넘버 10. 자동 쓰레기통 중에서 가장 인지도 높은 제품이죠. 알아서 쓰레기 봉투를 밀봉해주는 TOWNEW T1S예요. 현재도 두 개를 사용하고 있을 만큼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제품입니다. 전용 비닐팩을 가지고 간편하게 교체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손으로 일일이 쓰레기 봉투를 밀봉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동 센서를 통해 쓰레기통 뚜껑이 열리면 쓰레기를 버리고요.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꽉 찼다면 전면에 있는 버튼을 길게 눌러만 주세요. 알아서 쓰레기 봉투를 밀봉해주고 밀봉된 봉투를 꺼내면 알아서 바람을 불어 쓰레기통에 딱 맞게 새로운 봉투를 펼쳐줘요. 하나의 쓰레기 봉투 팩으로 20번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15.5리터 공간을 제공해 20리터 재활용 봉투에 옆으로 돌려 2개 정도 넣을 수 있습니다. 전용 쓰레기 봉투 판매하는 곳들이 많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넘버 11. 카플레이 모니터의 명품 제품이죠. OBDPEAK K2 PRO 11.3인치 제품입니다. 이미지본과 쌍벽을 이루는 인기 브랜드 상품입니다. 브랜드 선호도에 따라 구입하시면 될 만큼 완성도가 가장 높답니다. 11.3인치로 기존 제품에 비해 1인치 더 커진 제품으로요. 좀 더 큰 화면으로 운전 중에 내비게이션 보기 편해졌습니다.
요즘 눈이 안 좋다 보니 단순히 크기만 1인치 커진 것이 아니라요. 해상도가 낮아져 전반적인 UI가 더 크게 표현되기 때문에요. 10.26인치에 비해 훨씬 편하게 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옵션에 따라 후방 카메라, GPS 옵션 선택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전방 4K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으며 옵션에 따라 ADAS와 같은 안전기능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 구입하실 때 옵션 참고하세요. 넘버 12. 샤오미 1S 제품과 함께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BASEUS 아이웍2 hanging light 조명 램프입니다. 세컨 PC 모니터에서 사용 중인 제품으로 가성비 참 좋아요. 풀 스펙트럼 컬러를 보여주어 눈이 한결 편하고요. 후면 모니터 거치 부분에는 백그라운드 라이트 조명도 채용했습니다. 일부 모니터의 경우 두께에 따라 고정이 어렵다면요. 이 제품은 어느 정도의 두께가 있는 모니터도 대부분 커버 가능합니다. hanging 조명 하단에 직관적인 터치 버튼 3개 채용해서요. 의자에 앉아서 간편하게 터치로 메뉴 조정 가능합니다. 구형 모델은 조명에 터치 버튼이 붙어있어 누를 때마다 조명이 움직이곤 했는데요. 하단에 위치를 하고 있어 조작 시 조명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RA95 수준의 가성비만 따지면 꽤 좋습니다. 넘버 13. 앵커 보조 배터리는 인기가 상당히 높아 구매자들 많은 제품입니다. 앵커 프라임 시리즈의 경우 무선 충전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요. 앵커 737단 프라임 계열을 구입을 추천드리는 이유예요. 소개하는 제품은 앵커 프라임 735 2만mAh 제품입니다. 무선 충전 지원하는 pogo pin 탑재되어 있고요. 토탈 PD 200W 단일 최대 100W 출력 보여줍니다. 또한 양방향 PD 100W 입출력 갖추고 있어서요. 전용 무선 충전 베이스에 올려두기만 하면 무선 충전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는 빠른 출력만큼 용량도 크기 때문에요. 보조 배터리를 충전해야 하는 시한도 무시할 수 없어요. 그래서 입력 속도도 빠른 제품을 추천하는데요. 바로 양방향 단일 최대 PD 100W 지원해서요. 빠르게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넘버 14. 앞서 소개한 앵커 프라임 735 모델보다 상급 제품이에요. 앵커 프라임 27,650mAh 용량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단일 최대 PD 140W 출력 지원하고 동시 충전 250W 이용 가능해요. 입력도 PD 100W 지원하기 때문에 빠른 충전 가능해요. 여기에 앵커 프라임 제품답게 무선 충전 베이스 지원합니다. pogo pin 동일하게 탑재되어 있고 유일하게 전용 앱 지원해요. 컨트롤 앱을 통해 배터리 잔량, 위치 탐색, 사용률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용량과 가격 대비 완성도 가장 높은 제품이죠. 상대적으로 묵직하고 조금 크기 때문에 휴대성이 떨어지긴 하는데요. 앵커 보조 배터리들이 디스플레이에 많은 정보 제공하면서 좋지만요. 직사각형 형태로 수납이 살짝 아쉬운 것은 있어요. 대신 품질과 빠른 충전 속도 때문에 인기가 많은 대표 모델입니다. 넘버 15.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 충전 베이스이자 PD 충전기예요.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를 pogo pin으로 무선 충전 지원해요. 상단엔 pogo pin 위치에 있어 보조 배터리를 올려두기만 하세요. PD 100W 속도로 보조 배터리를 충전 지원합니다. 앵커 737 보조 배터리는 지원하지 않으며 프라임 모델만 지원해요. 단순히 충전 베이스 기능만 갖춘 게 아니고요. 자체적으로 PD 100W 멀티 충전 스테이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USB-C 2개, USB-A 1개 포트 제공해서요. PD 100W급의 단일 출력 속도 갖추고 있어 PD 충전기로 사용하세요. 크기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보다 작은 크기로써요. 휴대성과 이동성도 좋고 앵커 제품과 함께 사용하기 좋습니다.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 쓰신다면 필수 제품입니다. 넘버 16. 앞서 소개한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 실리콘 케이스예요. 앵커에서 만든 제품이 아닌 호환 케이스로써요. 2만 mAh 제품과 27,650mAh 제품 구매 가능해요. 두 종류에 따라 각기 다른 디자인 채용했네요. 후면엔 유심핀과 TF카드 슬롯, 유심 슬롯 제공하고 있고요. 4분의 1인치 스크류 홀 채용해 다양한 곳에서 거치해서 사용하기 좋아요. 여기에 27,650mAh 제품에만 스트랩을 제공합니다. 외부 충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도록 한 제품이에요. 실리콘 소재로 부드럽고 디스플레이나 로고를 가리지 않는 형태고요. 측면 전원 버튼은 쉽게 버튼이 눌려지도록 되어 있네요. 가격 저렴하면서 안전하게 보조 배터리를 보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넘버 17. 16인치 휴대용 모니터 중에서 가장 괜찮은 제품이죠. 제우스랩 16인치 P16K 모델입니다. QHD 해상도인 2560에 1600을 갖추고 있고요. 144Hz 주사율로 게임 환경에서도 높은 주사율 유지해줍니다. 500니트 밝기, 100% sRGB, 76% NTSC, 1200대 1 명암비 갖췄어요. 풍부한 색감을 가지고 있어 전천후 활용성 좋은 모델입니다. 크기와 색감까지 두루 우수한 스펙을 갖추고 있는 모델로서요. 콘솔 게임뿐만 아니라 데스크탑 보조 배터리나 노트북 듀얼 모니터까지요. 여러 환경에서도 꽤나 좋은 퍼포먼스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IPS 디스플레이에 BOE 패널 사용하고 있습니다. 3ms 응답 속도를 통해 잔상 없는 쾌적한 환경 보여줍니다. 터치는 지원하지 않는 모델인데 은근히 터치 지원하는 모델도요. 노트북 듀얼 정도에서나 터치 작동을 할 뿐 다른 환경에선 터치 지원하지 않습니다. 터치 없는 가격대로 저렴하면서 높은 스펙 갖춘 제품 구매를 추천합니다.